에바다 스프링 성경 이야기 스물아홉 번째 위로와 격려의 편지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전후서, 유다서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초기 교회는 안팎으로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어요. 초기 교회의 교인들의 거의 대부분은 원래는 유대교를 믿었던 사람들이었는데 사도들의 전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기독교인들에 대한 로마 제국의 박해가 날이 갈수록 심해지자 기독교인으로 산다는 것은 목숨을 걸어야 하는 위험한 일이 되었어요. 그래서 사람들 중에서 목숨을 잃을까 두려운 나머지 기독교를 버리고 유대교로 돌아가는 가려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게 되었어요. 이렇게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초기 교회 성도들은 바로 세우기 위해 기록된 책이 바로 히브리서예요. 믿음의, 믿음이 흔들렸던 당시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히브리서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으며 다시 오실 주님이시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 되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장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로 늘 모세를 생각했어요. 하지만 히브리서에서는 모세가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인 건 분명하지만 모세는 하나님의 집의 종이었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한 여호수아도 존경받을 만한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건 지도자이긴 하지만 그 역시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려야 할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해요. 우리 예수님은 천사보다도 뛰어나신 분이고 성전보다도 더 중요한 분이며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보다 더 중요하신 분이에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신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의 결정, 결정체였어요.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어떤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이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이라고 불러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잘 기록해 놓았다는 뜻이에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육, 십일 장 육 절. 히브리서는 당시의 순교를 각오하고 예수님을 믿는 초기교회 교인들에게 따뜻한 격려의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당시 예수님을 믿으면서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에게 마침내는 부활의 승리가 있을 것이라는 소망의 말씀과 당부의 끝을 맺고 있어요. <clears throat> 나의 친구 아, 야고보, 야고보의 저자인 야고보는 야고보서의 저자인 야고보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후에 요셉과 마리아 사이에 태어난 예수님의 동생이었어요. 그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직접 자신에게 나타나시기 전까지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오순절날 기도하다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후에 예루살렘 교회에서 존경받는 지도자가 되었어요. 야고보서는 로마의 무서운 박해를 당할 위험에 있는 성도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쓴 편지예요. 신약 성경에 나오는 야고보 중에 유명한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로 가장 먼저 순교당한 야고보이고 또 다른 한 사람은 예수님의 동생으로 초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열심히 일했던 야고보예요. 야고보서를 기록한 야고보는 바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예요. 야고보는 여러 곳에 흩어져서 박해를 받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에게 그 고난을 기쁘게 여기라고 부탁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목숨도 아낌없이 주신 분이, 분이에요. 그 큰 사랑을 받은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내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지켜야 한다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신약의 잠언이라고 평가받는 야고보서는 그만큼 많은 지혜의 말씀들이 들어있어요. 특히 야고보서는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강조하고 있어요. 실천합시다. 야고보서는 믿음과 더불어 행함의 중요성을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말만으로는 사랑과 섬김의 마음을 표현하기 힘들고 실제적인 도움을 줄 수도 없어요. 행함이 없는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에서 아무런 빛도 향기도 낼 수 없답니다. 부모님과 친구들에 대한 사랑을 작은 일부터 직접 실천하는 우리들이 되어요. 베드로전서와 베드로후서는 로마로부터 가혹한 박해를 받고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해 베드로가 쓴 두 통의 편지예요. 베드로는 순교당할 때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려 죽었다고 해요. 이렇게 예수님을 위해 순교당하기 전에 성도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온 힘을 다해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한 편지를 썼던 거예요. 그만큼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니 기뻐하십시오. 그러면 그의 영광이 나타날 때에 여러분은 또한 기뻐 뛰며 즐거워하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삼 절. 베드로는 박해당하고 고통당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오히려 소망을 말해 주어요. 그들 앞에 닥친 시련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과 칭찬을 받을 만한 귀한 일이라고 성도들을 위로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당시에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깨어서 기도하며 믿음을 굳건히 지키라고 격려했어요. 유다서는 예수님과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의 편지예요. 야고보와 함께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로 일하고 있던 유다는 당시 조금씩 싹트고 있던 이단들에 대해 경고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로 믿어 주의 군사된 자로서 승리의 인생을 살도록 격려하고 있어요. 당시 초기, 초기 교회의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현재 잡혀가 고문을 당하고 죽임을 당할지 모르는 두려움 속에서 목숨을 걸고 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당시 베드로를 포함한 교회 지도자들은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며 믿음을 지키기, 지키게 하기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였어요. 당시 성도들은 이 귀한 편지들을 통해 다시 한번 믿음을 바로잡고 순교를 각오하며 믿음을 지켰어요. 이분들의 귀한 신앙이 오늘 우리들에게까지 이어진 거예요. 참 감사한 일이지요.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강하고 평강하세요. 샬롬.